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저는 일본 대중문화를 좋아해서 일본어를 공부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일본의 대중문화지만 분명히 평가해줄 만한 부분은 있습니다. 특히 만화와 애니메이션 분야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독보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예술도 세계적 평가를 받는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인이 바라보는 예술은 다른 나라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관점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조금 다른 관점의 어느 예술 작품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을 피크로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머리카락을 염색하고 얼굴을 검은색으로 태우거나 화장하는 패션이 유행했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이 여성들을 처음 봤을 때 너무 놀라서 공포감마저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갸루라고 알려진 이들은 일본에서는 야만바 갸루, 우리말로 하면 도깨비걸이라고 불리기까지 했습니다. 아직도 발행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갸루 전문 잡지도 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아직도 이런 패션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일본의 미에 대한 관점은 굉장히 독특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의 또 다른 독특한 예술적 특성이 있습니다. 지난 사월 도쿄에서 표현의 부자유전이 열렸습니다. 이 전시회에서 가장 논란이 된 것은 소녀상입니다. 일본에서 소녀상을 전시한다는 것 자체가 커다란 논란을 낳은 것입니다. 표현의 부자유전 도쿄 실행위원회는 지난해 유월 도쿄 신주쿠구에서 전시회를 개최하려고 했지만 우익단체의 협박으로 장소 대여가 어려워지면서 전시회를 열지 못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아이치 트리엔날레에서 기획전으로 평화의 소녀상을 전시하려 했지만 이 역시 협박 때문에 전시가 사흘 만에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나고야에서도 폭죽으로 추정되는 상자가 배달돼 전시가 중단된 바 있습니다. 실행위는 도쿄도 중심부로부터 떨어진 구니타치시와 백여의 협의 끝에 겨우 전시회를 열기로 했지만 우익의 방해는 계속됐습니다. 전시장 앞에는 전시를 중단하라고 항의하는 우익들과 경찰, 전시회를 지지하는 양심 있는 일본 시민들이 대조를 이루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전시회에는 열여섯 명의 작가가 제작한 수십 점의 작품이 소개됐습니다. 평화의 소녀상 외에도 겹겹 중국에 남겨진 조선인 일본군 위안부 여성들, 군마현 조선인 강제 연행 추도비 등 한국과 관련된 작품들도 다수 소개됐습니다. 이 전시회의 제목과 같이 일본에서는 표현의 부자유가 존재합니다.
앞서 언급한 갸루와 같은 독특한 패션이 유행하는 일본을 보고 저는 일본을 부러워했습니다. 당시 한국에서는 귀걸이, 머리 염색, 검은색 선글라스 등의 패션은 방송에 출연조차 하지 못하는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머리가 커서 바라본 일본은 절대 자유롭지 못한 나라였습니다. 역사 부정, 역사 왜곡을 위해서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나라가 일본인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한국에도 위안부는 거짓이라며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들의 세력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독특한 예술가는 디자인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난 삼월 오사카 엑스포의 공식 캐릭터가 공개됐습니다. 이 캐릭터가 공개되자 일본 국내외에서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일본인들조차도 이 디자인에 대해서 납득할 수 없다는 목소리를 낸 것입니다. 애초에 후보군으로 만들었던 디자인들이 모두 심상치 않았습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A안을 선택했지만 운영위는 최종적으로 C안으로 결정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것을 조롱하며 수많은 패러디 디자인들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는 그냥 독특한 디자인쯤으로 생각합니다. 일본에는 그 어느 나라 사람도 이해할 수 없는 독특한 예술의 세계가 있고 최근에는 건물 전체에 이것을 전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엠 플레이라고 다들 아실 것입니다. 유튜브 정책상 사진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에스엠 플레이에는 밧줄로 사람을 묶는 긴박이라는 장르가 있습니다. 이 행위는 오직 일본에서만 행해지는 것으로 에도 시대에 밧줄로 사람을 연행하는 것을 보고 이것을 통해서 흥분을 얻게 된 사람이 증가했다는 것을 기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에 들어서는 에이브이의 주요 소재로 쓰이고 있고 하나의 예술로 인정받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서 밧줄을 묶는 사람을 긴박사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긴박은 일본의 소설, 영화 등에 자주 등장하고 심지어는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일본의 대학에서 긴박을 강의해 국내외에서 크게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교토대학에서는 긴박 New Wave Asian Humanities라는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강의에서는 일본의 긴박이 현재는 현대 미술로 새로운 전개를 보이기 시작했다며 에스엠이나 에로틱적, 미학적, 인문학적 접근을 설명하며 뮤직비디오나 예능의 사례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의 하이라이트는 김 박사가 직접 여성을 상대로 긴박을 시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종종 긴박을 주제로 강의하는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긴박이 이번에는 더 큰 스케일로 찾아왔습니다.
하라주쿠 건물 외벽에 여성 다섯 명을 매다는 긴박 아트가 논란, 너무 위험하다며 걱정의 목소리 속출. 지난 칠 일과 팔 일 도쿄 하라주쿠의 한 건물에서 굉장히 커다란 스케일의 퍼포먼스가 있었습니다. 일종의 설치 예술로 건물 벽에 거미줄같이 밧줄을 설치하고 그 위에 긴박당한 사람을 매달았습니다. 굉장히 스케일이 커진 긴박 예술이고 이 설치 예술을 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몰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본 사람들이 안전하지 않아 보인다, 너무 높은 위치에 매달려 있다 등의 목소리를 냈고 안전에 대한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게다가 여성들을 외벽에 묶는 작업을 하는 동영상과 사진이 공개됐는데 여기서 헬멧이나 안전줄 등 안전장비를 착용하지 않은 모습이 발견돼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이상하게 보이더라도 표현의 자유는 중요하고 존중돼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싫으면 안 보면 되잖아 라는 의견도 있는데 싫어도 그걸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나도 이런 작품은 조금 매력을 느끼고 있고 이러쿵 저러쿵 말할 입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높은 곳에 매달려서 괜찮을까 하고 걱정이 되네요. 마네킹이라면 뭐. 매달고 있는 것이 일본 옷을 입은 남녀라면 귀멸의 칼날 같아서 좋았을 텐데 에스엠을 아트라고 주장하는 건 좋지만 공공장소에서 하는 건 아니잖아. 아트라는 면죄부를 주고 있는 느낌. 이걸 예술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 이런 구십 년대스러운 걸 지금 한단 말이야. 이런 건 같은 취미의 사람과 남몰래 밀실에서 하니까 즐거운 거지 겉으로 드러내면 재미없다. 안전성에 비판이 나오는데 이제 와서 비판? 이라는 느낌도 들고 여러 가지로 재미없다. 예술은 예술 그대로 놔둬라.